안녕하세요. 이 티 오늘 새로 나왔거든요. 여름에는 그냥 이렇게 팔꿈치 가리고 하나만 입어도 되고, 요즘은 이제 추우니까 이런 속티 하나씩 레이어드 해서 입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거는 치마인데 바지, 뒤에는 바지, 앞은 이렇게 쭉 내리면 치마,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것도 88, 99까지 입을 수 있는 티고, 이 원단이 너무 좋아요. 이번에 만들어서 어제 오늘 나왔는데, 이건 뒤는 스판이고 앞판 스판 아니에요. 조끼 이 앞에는 시폰 이렇게 겹이고, 이렇게 색깔은 요색이 있고 두 가지인데, 이쪽 뒤가 요렇고 요거는 밑에 이쪽 귀도 잘 나고, 이 조끼가 엄청 인기 좋은 조끼야. 이렇게 얘도 레이온 스판이라서 면 레이온이라서 너무 좋아요. 가볍고 그냥 몸매 다 감춰주고 날씬해 보이고, 이 조끼가 엄청 기다리는 사람 많거든요. 초봄하고 이 티도 인견 사이즈 99 100도 입으시는 거 이렇게 이 티도 이 남방 원피스 같은 남방. 이건 또 테리 베르사체 나염이고요. 사이즈 좋고 기장 길어서 바바리 겸 코트 겸 이렇게 이것도 예쁘고요. 명품 가라라서 이 가라들이 이렇게. 그래서 이제 봄이니까 화사하게 이렇게 하나씩 걸쳐 입으면은 원피스에도 괜찮고 바지 상하에도 괜찮고, 이게 포켓도 다 있어가지고 이 나이 이거 잘 나가고 또 한 가지 더 이거 가라. 이거 명품 가라라서 이거 다 헤르메스, 베르사체, 샤넬 막 이런 식으로 무늬가 너무 예쁘죠. 이 잔잔하고 또 이렇게 이게 되게 인기 좋은 건데요. 유럽으로 수출해 나간다. 원단도 좋고 나영이 이런 것도 불망이라서 이렇게 너무 예뻐. 그냥 까만 옷에 이렇게 걸쳐 입으면은 꽃무늬가 팍팍 살아나서 예쁘죠. 이게 까만색 입었을 때 이런 거 걸쳐주면 예쁘고요. 옷 입은 것 같지도 않고 가볍고. 이 가디건 마이 이것도 너무 예쁘죠? 시폰으로 이렇게 캉캉 주름 나갖고 이 뒤에하고 포인트 이렇게 이 스카트하고 입어도 예쁘고 요거 이런 스카트하고 입어도 예쁘죠. 샤넬 스카트 이런 것도 너무 괜찮고 이렇게 이런 스카트에다 이런 가디건 마이 이렇게 가디건 마이 스카트 샤방샤방하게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엄청 잘 나가요. 예쁘죠?